고승범 금융위원장이 가계대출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고강도 정책으로 대출을 틀어막고 있습니다. 물론 금융위원장 한 명의 의지가 아니라 청와대의 의지가 담겨 있을 텐데 이 대출 규제를 실제로 진두지휘하고 있는 게 바로 고승범 금융위원장입니다. 대출 규제를 통해 이들이 주요 타깃으로 삼은 건 바로 이공삼공입니다. 사회 초년생들이죠. 아직 연봉 수준이 낮은 편인 이들의 패닉 바잉을 막기 위해서 DSR 규제를 빠르게 적용한 겁니다. 일종의 주거 사다리를 걷어차는 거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고승범 금융위원장 본인은 영끌로 똘똘한 한 채를 매입해서 엄청나게 자산을 축적했습니다. 그의 자산 축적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관보에 따르면 고 위원장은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신현대 아파트 백팔십이 제곱미터 공시가격 이십팔억 구천오백만 원 아파트를 배우자와 함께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와 배우자가 증여받은 서울 중구 을지로 육가 굿모닝시티 쇼핑몰 건물 상가 지분 삼 점 오 제곱미터 사천삼백십삼만 원까지 총 건물 재산은 이십구억 원에 달합니다. 을지로 상가는 압구정 아파트 자산과 비교하면 상당히 적은 금액이죠. 아무튼 상가 지분도 있고요. 또 고 위원장은 전북 군산시의 옥구읍, 서수면, 그리고 충남 홍성군 홍북면 등에 일억 칠천사백만 원어치 토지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십팔억 원의 예금 등을 더한 고 위원장의 신고재산 총액은 오십억 원에 육박합니다. 압구정 아파트가 신고된 금액은 공시지가 기준으로 이십구억 원이지만 실거래가는 대형 평수다 보니까 오십억 원에 육박할 겁니다. 칠십억 자산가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십억 원의 부동산 그리고 십팔억 원의 현금, 전형적인 K 부자입니다. 고승범 위원장은 이십구 회 행정고시로 공직생활에 입문했습니다. 금융위원회에서 금융정책국장, 금융서비스국장, 사무처장, 상임위원 등을 지낸 정통 관료 출신입니다. 보통 공무원이나 공시 출신이 재테크에 어두운 것과 달리 금융 분야의 정통 관료다운 자산입니다. 고위공직자라고 해도 왜 이렇게 자산이 많나 의심스러워 저는 당연히 증여를 받았을 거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는 부동산 투자의 귀재였습니다. 고 위원장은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를 이천일 년 구월 부인과 공동명의로 사들였습니다. 세금 체납으로 강남세무서가 근저당권을 설정한 아파트였는데 은행 대출로 일억 육천팔백만 원의 근저당권이 설정됐습니다. 고 위원장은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 매입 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칠 년엔 서울 사당동 우성아파트를 매입했다가 이천일 년 시월 십일에 되팔았는데 이 매각 금액과 은행 대출을 합쳐서 압구정 아파트를 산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시엔 외환위기로 부동산 가격이 급락했다가 회복했던 시기로 고 위원장은 압구정 신현대 아파트를 십억 원 이하로 샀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당동 우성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준공해 입주 팔 년 차인 준신축 아파트인데 그걸 팔고 영끌해서 영혼까지 끌어모아 이십 년 가까이 된 압구정의 아파트로 갈아탄 겁니다.
진정한 저가 매수, 똘똘한 한 채 매입을 선보였습니다. 화제가 됐던 건 당시 고 위원장 부부는 신현대 아파트를 매입한 뒤에 십육여 년간 인근 아파트에서 전세살이를 했습니다. 신현대 아파트 전입신고 오 개월 만에 옆단지로 주소를 옮겼는데 장남의 초등학교 배정을 위해 친척집으로 위장전입을 했습니다. 옆단지 구현대 오 차 아파트로 옮겨 압구정 초등학교 배정에 유리한 곳으로 주소지를 옮겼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이름 좀 있으신 분들은 사실 위장 전입이 예사도 아니죠. 이후에도 고 위원장은 이천팔 년에 해외 근무 때까지 이 년마다 전셋집을 옮겨 다녔습니다. 이천십 년까지 구현대 아파트 내에서만 세 차례나 주소지를 옮겼습니다. 귀국 이후에도 전세로 거주했는데 마지막 전세 주소지는 강남 학군의 핵심인 대치동 미도 아파트였습니다. 압구정 신현대는 세를 주고 십육 년간 전세살이를 택한 겁니다. 고 위원장은 자녀들이 고등학교를 마칠 때까지 전세 거주를 했다고 해명했는데 국민 눈높이에 과거에 사려 깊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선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고 위원장의 재테크를 보면 첫째, 이천일 년 매수가 위험할 수도 있는 시점에서 매수를 위한 대출 결단. 둘째, 경매 물건의 저가 매수. 셋째, 상급지로의 갈아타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거주와 투자의 분리. 흔히 말하는 부동산 재테크의 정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영끌로 수십억 원의 자산 형성을 해놓고 지금 와서야 영끌을 막겠다. 이거 뭐 가재, 붕어, 개 그런 발언을 하신 분도 떠올리게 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수십억 자산을 들고 있고 가만히 있어도 일 년에 자산가치 수억 원씩 오르는 분께서 젊은 사람들이 조그만 한 채 보유하려고 빚을 내는 걸 대한민국 전체 경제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열심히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민들은 은행권 대출 한도 탓에 은행에 일찍부터 줄을 서고 있고 대출 규제가 강화하기 전에 빨리 대출을 받으려고 현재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고승범 금융위원장의 영끌 성공 사례 지금이라도 잘 보고 배우시길 바랍니다.